네, 할렐루야. 오늘도 승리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풍성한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 찬송합니다. 내 영혼의 금청제가 중한 죄짐 벗고 오네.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정금으로 망하구나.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원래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아멘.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에 거친 들을 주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일어나 하늘나라. 아멘. 오늘 주신 생명의 말씀은 예레미야 십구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십 절, 십일 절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함께 가는 자의 목전에서 그 옹기를 깨뜨리고 그들에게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사람이 토기장이의 그릇을 한번 깨뜨리면 다시 완전하게 할 수 없나니 이와 같이 내가 이 백성과 이 성읍을 무너뜨리리니 도벳에 매장할 자리가 없을 만큼 매장하리라. 아멘. 하나님, 엄중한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 이 새벽에 함께 나눕니다. 하나님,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새 힘을 얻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깨닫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도 승리하셨습니다. 어, 많은 성경학자들과 많은 사람들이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에 대해서 여러 가지의 그 해석을 많이 합니다. 어, 그곳이 바로 지옥이다. 어, 그곳이 바로 음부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지요. 어, 오늘 이 엄중한 이 말씀 가운데 이 깨진 옹기에 비유한 하나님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합니다. 어, 깨진 옹기, 옹기는 히브리 민족이 사용하는 이렇게 목이 조그맣게 걷어서 이렇게 그런 걸 뭐, 뭐 뭐라고 그러나요? 예, 영화 같은 데 보면은 이렇게 술을 포도주 같은 걸 넣어가지고 마개를 위에 막고 이렇게 갖고 다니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같은 그런 사막지대에는 이런 것이 없으면 절대 안 돼요. 지금으로 말하면 보온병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이 있었겠지만 그때는 다 이렇게 도자기로다가 그걸 빚어서 이렇게 갖고 다녔죠. 그래서 그게 없으면 사막을 거닐 때 물이 없기 때문에 엄청난 고통을 많이 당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거를 필수적으로 아주 필수품으로 갖고 다니는 그런 아주 소중한 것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그것을 하나님께서 깨트려 버리시겠다. 깨트리는 것을 보여주시죠. 예레미야에게. 이것은 바로 너희들이 갖고 있는 잘못된 것들을 완전히 깨트려서 너희들의 심령을 깨트려서 이제 너희들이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보지도 못했던 그런 이방 땅으로 흩어져 너희들을 보내버리는데, 그 중에 그냥 보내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엄중하게 말씀하는 것은 도벳에 매장할 자리가 없을 만큼 매장하리라, 이렇게 말하는 것은 바로 그곳이 너희들의 사망의 골짜기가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시는데, 이 도벳이라는 골짜기에서 어떤 일이 발생됐냐면은 이 우상을 숭배하는데 이 바알에게 이 제단을 드리는 제단을 이렇게 하는데 자기의 아들을 갖다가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고 불을 태워갖고 이렇게 해서 그 우상에 드린 곳이 바로 이 힌놈의 골짜기라는 곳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이 얼마나 정말 가증스러운 일인가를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 근데 여러분 아십니까? 이것이 지금도 현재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뭔지 아십니까? 바로 가수들 또 이런 아이들 보면 아이돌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 아이돌이라는 뜻이 바로 우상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아이돌, 아이돌, 아, 나도 아이돌 돼야지 막 이래가지고 그러는데 우상이 되고 싶은 거예요. 자기 자신이 우상이 되고 싶은 거예요. 이 시대가 지금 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부모들은 그 자식들을 통해서 자기들의 만족을 얻기 위해서 그들을 우상을 만들어요. 그리고 그것을 바라보면서 만족감을 누리며 살아가고 있어요. 그러면서 자기의 모든 것들을 어찌 보면요, 그동안에 불태우지 못했던 열정을 그 자식을 위해서 열정을 다해서 그를 우상을 만들어요. 그런데 아십니까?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말씀을 듣고 말씀을 배우는 일에는 등한시한다는 사실입니다. 어떤 목사님이 그런 설교를 하시더라고요. 저 강남 지역에 가면은 아이들이 주일날은 안 나오는 날이 있대요. 그래서 무슨 날인가 봤더니만은 그때는 이렇게 중간고사라든가 이렇게 시험을 볼 때 되면은요, 아이들 교회를 보내지 않는데요. 그리고 교회 갈 시간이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바로 그 주일날이 그동안에 공부했던 거 주일날 쪽집게 과외를 하는 날이 바로 그날입니다. 그래서 그날은 주일날 보면은요, 아동부라든가 중고등부 이런 데 보면은 안 나온다는 거예요. 그럼 왜 안 나왔습니까? 하고 얘기를, 아이고 시험 봐야죠. 시험 보는데 어떻게 교회를 나옵니까? 여러분, 시험을 잘 보는 거 참 중요합니다. 공부 열심히 하는 거 중요하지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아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진데, 계속해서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없는 곳은 그것은 나와는 관계가 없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요, 허락하시는 게 있고요, 그냥 놔두는 게 있어요.
여러분, 허락하셨다는 거는요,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으시기 위한 것이고요. 그냥 내버려 둔다는 것은요, 그것은 바로 어떻게 되는 겁니까? 바라보지도 않고 네 맘대로 살아라는 거예요. 네 뜻대로 살아라는 거예요. 그리고 결과는 나는 알지 못합니다. 너희들도 나도 알지 못해. 그 제약대로 두고 만다는 것이죠. 오늘 정말 이 말씀은 엄중한 경고입니다. 한번 깨진 옹기는 절대 다시 사용할 수가 없어요. 뭘로 붙여서 사용한다 손 치더라도 새게 돼 있죠. 음, 그래서 그건 사용할 수가 없어요. 특히 거기에 포도주를 담게 되면은요, 포도주는 파고드는 성질이 있어가지고 옹기가 아무리 깨끗이 붙이고 아무리 접착제로 붙였다 손 치더라도요, 새게 돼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때가 되기 전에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야 돼요. 어제 십팔 장에는 그런 말씀이었잖아요. 도자기를 굽는, 도자기를 만드는, 진흙으로 도자기를 만드는 그 비유를 했어요. 그래도 그때는요, 그거를 다시 잘못했으면은, 잘못 빚었으면 그거를 갖다가 다른 그릇으로 다시 이게서 빚을 수, 빚을 수도 있었지만은, 옹기라는 것은 한 번 만들어진 옹기 이것은요, 부셔버리면 다시 만들 수가 없는 거예요. 엄중한 경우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아십니까? 예레미야가 오늘 십사 절로 십오 절에 말씀하십니다. 예레미야를 통해서 예레미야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모습입니다. 예레미야가 여호와께 자기를 보내사 예언하게 하신 도벳에서 돌아와 여호와의 집 뜰에 서서 모든 백성에게 말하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이 성읍에 대하여 선언한 모든 재앙을 이 성읍과 예, 이 성읍에 대하여 선언한 모든 것들을 이 모든 촌락에 내리니 이는 그들의 목을 곧게 하여 내 말을 듣지 아니함이라 하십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듣지 않는다는 거예요. 교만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듣는다는 거예요. 이 시대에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자식을 섬기는 것보다 하나님을 섬기고 위에 분들을 섬기는 것을 보여주십시오 하고 제가 설교를 계속하죠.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절대 성도들 그렇지 않습니다. 자식이라면 깜빡 죽어요. 근데 부모라면 깜빡 죽지 않아요. <laughs> 부모가 아파갖고 중풍에 걸렸는데도요, 그 부모가 낫겠다고 몸부림치고 있는데도요, 자식들은요, 왜 그러냐고 막 혼내요. 무슨 치료가 되냐고. 그럼 치료가 안 돼서 그대로 계속 살 것 같으면 와서 섬기고 밥도 해주고 섬기면서 다리도 주물러드리고 매일 그래야 되는데 말로만 해요.
돈 몇 푼 지어주는 것으로, 용돈 좀 주는 것으로 끝내요. 왜 그랬을까요? 그 결과를 우리가 보게 되면요, 그들의 삶의 여정을 볼 수가 있어요. 그 삶의 여정 가운데는요, 그 자신이 부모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섬기기보다는요, 자식이 우상이 돼서 자식만, 자식만 잘 되면 되겠다는 생각으로 그 자식에게 자기의 모든 열정과 모든 것들을 했던 사람들은요, 노년에 가서 그런 일이 많이 발생되는 것을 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을 섬김이 으뜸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상을 스스로 만들지 마십시오. 우상을 스스로 만들어서 우상 앞에 절하고 우상, 우상을 스스로 만들어서 그것이 뭔가를 해줄 거라고 생각하는 이 어리석음에 빠지지 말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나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도 승리합시다.
아멘.
활짝 웃는 얼굴로, 기쁜 얼굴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오늘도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엄중한 경고를 하십니다. 한번 깨진 옹기는 다시 붙여도 사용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그것이 되기 전에, 그렇게 되기 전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머리 조아려 순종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아멘.
유다민족들은 교만하여 이런 엄중한 말에도 그들은 끄떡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이 시대도 지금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가 먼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우리가 먼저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 영혼에 근청되고 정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와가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우리 시간 다 같이 두 손 들고 기도할 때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우상을 만들지도 말게 해주시고 누구를 우상으로 세우지도 말게 해주시고 우상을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만이 나의 모든 것 되시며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으뜸이 되며 하나님께 나가는 것이 아버지 하나님 으뜸이 되게 해주시어서 절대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게 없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 같이 나도 하나님을 사랑하기 으뜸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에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이 나를 사랑했듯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웃을 사랑하고 형제를 사랑하고 아버지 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아버지 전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하나님 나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 나라의 민족을 회개케 해주시고 아버지 이 땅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게 해주시고 교회가 바로 서게 해주시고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서 아버지의 우상을 스스로 만들어 섬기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우리를 바라보시며 나를 바라보라 할 때 아버지 주만 바라볼 줄 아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